요한계시록에서 주님께서는 일곱 교회에게 편지를 써서 보내라고 했습니다. 주의 사자들에게. 왜 그랬을까요? 서머나 교회는 바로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이 시대의 교회입니다. 서머나 교회는 빌라델피아에게 다르게 바로 대환란을 통과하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던 말씀이 영혼구원입니다. 영혼구원에 그 대해서 지난주에 이어서 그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바로 영혼구원에 대해서 구원받은 죄인들에 관해서 얘기 드렸습니다. 과연 구원을 받았는데 죄를 짓고 살아야 되는가? 구원이 그렇게 값싼 것인가? 구원이라는 것이 도대체 뭐길래 구원을 받은 사람들도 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건지. 그리고 두 번째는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구원을 했는데 사탄 마귀에게 막 빼앗기는가? 참으로 아이러니한 말들입니다. 이러한 값싼 복음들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진짜 복음을 전하는 데는 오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네들이 입맛에 달고 자기네들 그 배나 채워주고 실속이나 채워주고 귀를 간, 재밌게 해주는 데는 잘 찾아가는데 하나님의 실제적인 복음을 전하는 데는 오질 않아요. 왜 그러냐면 실제적인 복음을 전하는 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구원을 받는다고 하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지금 이 땅에서 여러분들이 고난을 받는 것이 유익이라는 것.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죽었을 때 바로 여러분들 안에 있는 죄가 여러분들을 잡아당겨서 지옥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백 명 중에 한두 명이나 구원받을까 말까다. 그래서 조금은 조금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또한 그렇습니다. 진짜 생명의 복음을 전하니까 다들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도 이 죄들은 한 명이 남든 다 도망가든 실제 복음을 전할 것입니다.
네.
다들 찾으셨습니까?
네.
교독하겠습니다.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아노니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훼방도 아니노니
훼방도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해라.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교회들에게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오직 주의 영광이 있을 적 영광의 불을 받으라. 주여, 원합니다. 이 타락한 세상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말씀 성경만이 진리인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잘못된 교리들 때문에 지옥 가는 주님의 백성들 흔들어 깨워주시고 이 땅에 삯꾼 목사들을 몰아내 주시옵소서. 이 땅의 삯꾼 목사들은 추방될지어다.
아멘.
오직 하나님의 군사들만이 일어날지어다. 주여, 오직 십자가만을 붙들게 해주시고 얼토당토한 말을 전하는 자들을 깨우쳐주게 해주시고 그들이 바로 섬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옥에 떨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천국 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가 주의 삼창하며 통성으로 나갈 때 하늘의 열린 문 가운데 우리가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삼창하며 통성으로 나갑니다. 주여!
주여!